우리가 먹는 음식이 좋기만 할까요? 동물들은 큰 병이 들거나 몸이 상하면 식음을 전폐하고 굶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런 신호들을 우리 몸에서 보내고 있다면 디톡스가 필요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여름 휴가들 다녀오셨나요? 어, 저희 병원도 팔월 초에 한 주일 동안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직원들이 써놓은 휴가 공지문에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보다 충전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충전된. 고된 일로 인한 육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가 쌓이면 휴식이 필요하죠. 자, 그 기간 동안 우리 몸은 과다하게 소모된 에너지를 보충하고요. 또 부족한 수면 시간으로 인해서 보수 수리되지 못한 조직과 장기를 재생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럼 어떤 게 휴식의 시간일까요? 자는 시간? 자, 휴식이라는 에너지 소모가 가장 최소화된 시간이라는 개념으로 보자면 자는 시간 맞습니다만 또 다른 휴식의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행위 자체가 몸의 입장에서 보자면 하나의 업무가 된다는 거 생각해 보셨나요? 자, 입으로 들어온 음식을 소화, 흡수, 배출하는 것 자체도 위장관의 업무이기도 하지만 먹는 행위가 주는 더 심각한 일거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우리가 먹는 음식이 좋기만 할까요? 자, 음식물들 중에 포함된 각종 화학물질, 그리고 과잉되게 들어온 영양소 역시 일종의 독소로 작용한다는 점. 자, 따라서 음식을 먹는 행위는 독소 유입의 가장 주된 통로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요, 동물들은 큰 병이 들거나 몸이 상하면 식음을 전폐하고 굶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몸속 에너지는 손상을 보수하고 질병을 치료하는 데 집중돼서 사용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측면에서 해독은 아주 좋은 질병 치료의 수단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외부 또는 내부 독소가 축적된 질환, 그러니까 앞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습담이나 어혈로 인한 질환일 때는 더욱 말할 필요가 없죠. 때론 그 효과가 너무 즉각적이어서 치료자인 저도 놀랄 때가 많습니다. 해독은요, 꼭 증상이 없더라도 녹이 쓴 몸의 입장에서는 주기적으로 해주면 좋습니다만, 특히 이런 신호들을 우리 몸에서 보내고 있다면 아, 지금은 꼭 필요한 때구나라고 아셔야 돼요. 자, 해독을 필요로 하는 몸이 보내는 신호 먼저 알아볼까요? 첫 번째, 가장 우선 비만입니다. 과하게 먹지 않는데도 살이 잘 찌고 체중이 늘어만 갈 때 바로 갱년기 나이살이죠. 과다한 지방은 만성염증 물질이며 해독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부종인데요. 독소의 또 다른 이름인 담음, 습담은 수액성 성분이 변질되어서 생긴 노폐대사 산물이기 때문인데요. 자, 아침마다 푸석푸석해진 얼굴, 그리고 손발이 부종으로 뻣뻣해진 느낌, 몸이 물먹은 손마냥 무겁다면 디톡스가 필요할 때입니다. 세 번째는 통증인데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정체를 알 수 없는 근육통, 관절통이 있다면 여러분의 근육과 힘줄, 관절은 염증의 단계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불어 나타날 수 있는 또 다른 신호는 피부 증상인데요. 이유를 알 수 없는 가려운 병증, 반복되는 발진, 홍조, 건조 증상이 있다면 독소의 신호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잦은 설사와 변비, 가스참과 같은 장 증상인데요. 면역의 장기인 장은 독소의 집합장이에요. 비만세균 같은 여러 유해균들이 독소를 만들어내고 있는 장소인 거죠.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억울하게 자꾸 늘어난 갱년기의 나잇살 비만과 더불어서요, 부종, 통증, 피부 증상, 장의 기능 저하가 생긴다면 여러분은 습담증이라는 질병을 앓고 있는 것이고 질병인 만큼 치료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 효과적인 습담증의 치료에는 해독요법이 있고 이 해독요법에는 소극적 해독과 적극적 해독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소극적인 해독 방법은요, 전문가가 아니어도 스스로 해볼 수 있는 자가해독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해독 기능이 있는 음식을 잘 챙겨 드시는 겁니다. 대표적인 것이 식이섬유인데요. 섬유소가 풍부한 녹색, 빨간색, 검보랏빛 채소와 해조류를 충분히 드시고 조리 과정 역시 줄이는 게 현명한데요. 가능하다면 하루 한 끼는 살짝 데친 정도의 채소 또는 날것 그대로의 샐러드라든가 데친 정도의 생선이나 육류, 해조류, 견과류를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자, 단 이때 과일은 좀 조심하셔야 해요. 더불어서 독소의 유입처가 되는 고당분, 고지방식의 음식물은 줄이셔야 되고요. 또 공장을 거친 식재료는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해독 알려드릴까요? 바로 물 마시기입니다. 미지근한 또는 따뜻한 물을 많이 많이 드세요. 자, 이런 소극적인 해독만으로 해결이 안 될 정도로 증상이 심하다면 대청소 들어가셔야죠. 적극적인 해독 방법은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꼭 필수입니다. 자, 이 해독요법은요, 삼 단계 과정을 거치는데 첫 번째 준비기 동안은요, 잘못된 식생활로 독소의 저장고가 되어버린 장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식사량을 점차점차 줄여나가면서 해독 과정으로 에너지를 집중시키는 시기입니다. 양질의 고농도 유산균과 장을 정화시키는 효소들이 함께 처방되고요. 식사량과 종류를 해독에 맞추어 조절해서 신체를 준비시킵니다. 자, 본격적인 해독기는요, 한 십 일 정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때는 일절의 외부 음식은 차단하고 대신 자, 절식을 하면 너무 힘들겠죠. 이러한 절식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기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칼로리가 정제된 솔루션으로 제공됩니다. 외부의 독소로부터 자유로워진 장기에 독소를 중화시키는 항산화 성분과 효소들이 직접적으로 공급되면서 본격적인 디톡스를 시작하는 거죠. 덕분에 휴식을 얻은 췌장이나 간장 그리고 소화기능은 원활한 재생을 하고 손상을 치료합니다. 그 기간 동안 몸은 가벼워지고요. 염증 물질이 배출돼서 부종이 효과적으로 좋아지게 되죠. 덕분에 독기를 품고 피부를 괴롭히던 가려움증이나 발진, 화농 증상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아침마다 괴롭던 관절통과 근육통이 놀랍게도 없어집니다. 자, 체중은요, 자신의 체중의 대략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 감소를 보이는데요. 덕분에 혈관은 건강해지고 혈액이 맑아지면서 당뇨와 고혈압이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독을 마무리하는 보식기 역시 중요한데요. 저염, 저지방을 잘 유지하면서 몸의 기혈순환은 순탄해지고 깨끗해진 혈액은 온몸을 쌩쌩 돌기 시작합니다. 자, 해독 시작해 보시겠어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